마이너스 팔십사 킬로그램 미들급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육 센티미터, 체중 팔십사 킬로그램, MMA 베이스, 프로 MMA 데뷔전, 파이트클럽 십일 번, 그리고 우승자 팀 피니시 정진섭!
자, 파이트클럽 때 기억을 되살릴 수 있을까요? 데뷔전을 치르게 되는 정진섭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팔십사 킬로그램, MMA 베이스, 프로 MMA 전적 일 패, 파이트클럽 출신 파이트클럽 오 번 우치하 송!
정진섭에게 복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치하송 선수입니다.
방금 그 제스처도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지금 저걸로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laughs> 성기덕 심판이 이 경기를 주관하겠고요. 아, 일 라운드 이제 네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미들급 매치, 아, 파이트클럽 매치라고 좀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우치하송 선수와 정진섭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 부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 네 번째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정진섭 선수 몸이 굉장히 다부져졌어요.
예.
공격 자세를 시도하고 있는 두 선수.
두 선수의 미들급 매치 일 라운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네, 초반부터 압박하고 있죠.
네, 지금 우치하송이 어쨌든 K 중앙을 좀 빠르게 선점했습니다.
자, 카프킥.
킥 공격 강하게 다시 킥 이후에 왼손까지 빠르게 일단 피치를 살짝 올려봤던 우치하송 선수였습니다.
하이킥.
오우, 하이킥.
정진섭 선수가 어, 체격에 비해서 몸놀이 굉장히 예, 빠릅니다.
네, 빠르네요.
예,
네. 아, 킥도, 예,
카프킥 좀 들어갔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킥도 좋고요 지금.
예, 정진섭.
카프 계속 저런 식으로 데미지를 주면 저도 모르게 다리가 힘이 풀리기 때문에
음.
아,
계속 주면 안 돼요.
뭐 심지어는 뭐 외국 경기 보면 마비가 와가지고
네.
어, 그러니까요.
서, 서 있을 수도 없는 어, 그런 통증을 느끼더라고요.
네.
예, 계속 부어오르기도 하고요.
네.
예, 음,
그냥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자, 거리를 서서히 좁혀가는 정진섭. 킥 교차.
안다리.
허.
<laughs> 예. 어, 왼손 정진섭.
네, 돌려주고 있습니다.
예.
저런 손가락은 괜찮아요. 예.
음.
<laughs>
<laughs> 예전 손가락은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킥 공격 다시 한번 정진섭 빠르게.
어, knee kick까지.
오우.
자, 계속 잡고 있습니다.
어.
정진섭 빠르게 갑니다. Knee kick 다시 한번.
어, 우치하송은 빨리 싸잡아서 빨리 저걸 배, 회피해야 되거든요.
자, 팝세레. 네, 자, 펀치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요. 그리고 경기를 끝냅니다. 정진섭.
야, 이거 몇 연타인가요?
아.
엄청난데요?
예.
예.
정진섭이 화끈하게 이 경기 승리를 장식합니다. 시작부터 굉장히 빠르게 일단은 템포를 잡았었던 이 정진섭이었는데요.
와, 이제 케이오가 나오네요.
아, 예.
예, 계속 판정이 나왔지만 정진섭 선수로 인해서 케이오가 터졌잖아요. 이제 계속 케이오가 터질 것 같아요, 앞으로 시합들이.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정진섭 선수가 약간 좀 이를 많이 갈았던 것 같아요. 아, 파이트클럽 때도 아, 안 되는데 왜 또 얘랑 싸워야 되나, 뭐 이 선수랑 싸워야 되나.
아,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운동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예, 그 반면 우치하송은 거리를 많이 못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음.
예, 저 빨리 맞아서 빨리 돌아 나왔던 거 아니면 클린치를 해서 뭐 좀 이렇게 회복을 한다거나 해야 되는데 좀 당황하게 연타를 많이 맞다 보니까 당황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치하송 선수는 이제 본인이 준비했던 거를 많이 좀 보여주지 못하고, 예, 경기를 좀 패하고 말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레슬링을 좀 준비를 많이 한 걸 수도 있었는데 그걸 못 보여서 뭔가 저도 아쉽네요.
예.
야, 이거 연타가 한 방 한 방 힘이 실려 있고,
그러니까요.
어, 기대가 됩니다. 정진섭 선수 앞으로의 성장이요.
그렇습니다.
브레이브 MMA 굽네 ROAD FIGHTING
기세가 좋아요.
네.
예.
CHAMPIONSHIP 공육일 일부 네 번째 경기 마이너스 팔십사 킬로그램 미들급 매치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식 판정 결과 들어보겠습니다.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일 분 삼십팔 초 펀치에 의한 티케이오로 블루 코너 팀 피니시 정진섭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프로 데뷔전 첫 승을 화끈하게 신고했습니다. 정진섭 선수입니다.